그냥 빨리 클리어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That's something.
창이 들었는데 타임어택은 아니고 조금 빨리 깨는 걸로.
See God's might.
오케이. 타임어택은 각잡고 해야 돼. 오케이.
How about another?
돈 필요 없고. 제우스. 야, 포제도 또 되나? <laughs> 근데 내가 제우스랑 포세이돈을 좋아하긴 하지만 제우스 포세이돈만 하는 느낌인데
Farewell. Lord Zeus. Change of plan.
좋아하긴 해요. 다이달루스 망치 빨리 처리합시다. 뭐 이렇게 넓냐? 이렇게 3중 찌르기 상갈래죠. 휩쓸리기 공격 범위가 늘어난다. 휩쓸기 범위가 늘어나는 게 좋은데 공격 속도가 빨라지는 것도 좋으니까 상갈래로 자르는 것도 빠르죠. 아무래도 그냥 찌르는 것보단 범위 늘려서 처리하는 게 빠르겠지. 요거 합시다.
All tuned up.
이렇게
Hit me.
카오스 가면 그래도 방 하나 스킵이니까 괜찮을 수 있겠지. 공격 데미지 증가. 아니, 돌진거리 감소는 왜 다 그러냐. 극심한 손해죠. 돌리고 일단 초반에는 은혜 위주로 먹어서 빨랑빨랑 돌리는 게 좋아요.
On my authority. More louts.
여기에서 대기,
There's more.
여기에서 또 대기. 이렇게. 와, 바다폭풍 벌써 나왔어. 그런데 주요 조건이 하나도 완성이 안 됐죠.
Hey, lads.
완성된 건 좋은데 평타를 먹어야 돼. 일단
That's what you get.
풍의 일격 당연히 먹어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or safekeeping.
체력 주면 아래로. 다이달루스. 아이 참. 카오스 있냐? 카오스 없지.
Let's see.
여기 갑시다.
Good morning, or whenever.
보이디 가서 공짜로 뭐 먹고.
Hey, Baldy. Well, cheers.
Not working.
I think I meant.
Well, it was.
나.
No worries whatsoever.
Thank you, mate.
Well, you take care.
Back.
오케이. 저 뭔진 모르겠지만 그냥 갑시다.
My wrath chaos has a new effect.
아, 이건 먹고 가야 된다. 시간을 나중에 줄이기 위해서라도 먹어야 돼.
The gods want me to choose.
이 debuff죠. 나 먼저.
Might of the sea.
보스를 위해서 이 debuff 챙겨가야 되니까.
So that's the way it is then.
하나, 둘, 셋, 나라. 하나, 둘, 셋, 나라. 하나, 둘, 셋, 나라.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그냥 때려. 전기 맞다가 죽겠다 이러다가. Void 하나 먹고
Sisyphus!
Princess.
갑시다. 이게 마지막일 것 같아서. 정적이 방전. 오케이. 맞죠?
That's better.
<laughs> 문제는 체력이 너무 없다. 이제는 이렇게 하고 대기. 하나, 둘, 셋, 톡. 오케이.
In the name of Hades.
하데스의 이름으로 지원 하나 들고 갑시다. 데미지가 세니까. 체력. 이제 보스예요. 상점 가가지고 체력이랑 그거 하나 더 먹을 걸 그랬다. 2분 55초. 원래 2층에서 타임어택 하려면 2분 20초 정도로 끊어야 돼요.
Alecto.
근데 좀 많이 걸렸네요.
I'm sensing a...
얘기 그만해. 왜 안 죽냐? 아이 참. 하나, 둘, 셋. 오케이. 3분 14초. 2층이 제법 짧죠? 보스에서 시간을 좀 많이 먹습니다. 3층도 마찬가지예요.
은혜를 안 팔고 그냥 갑시다.
Enjoy the searing heat of Asphodel.
포세이돈.
Moving on. Which one?
포세이돈 더 들고 갈 필요 없지. 요거 들고 갑시다. 딱히 강화되는 것도 없고 이건 혹시나 모르니까 들고 갑시다.
Might help. Up we go.
저는 손해보는 게 아니야. 10원 손해인데 골드 얻는 거라도 하나 있으면은 그냥 이득이죠.
Now we're getting somewhere.
공속 증가. 여기에서 먹어야 할 거. 그거 하나입니다. 끝. 하나, 둘, 셋, 넷.
He's back.
아이고.
That's goat's meat, all right.
잠시만. 이거 두요.
No thanks.
디오니소스한테 먹을 게 없을 건데. 빈티지 빼고는. 그래도 뭐 빈티지 나오면 좋지. 첫 번째 거는 이렇게 잡고, 두 번째 거는
Hello there, Dionysus.
깔끔하죠. 오케이. <laughs> 아니,
Who should I give this to?
3분 45초. 오케이. 좋아요.
Anyone there?
요청이 끝난 후 움직임이 더 빨라집니다. 공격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거는 요거 먹읍시다. 기본적으로 달리는 속도 자체도 중요하니까.
Nice and cool. I have a better idea.
오케이. 제우스.
Moving on.
압력 포인트를 먹어야 돼서 아이템도 먹긴 해야 되는데
Why, it's the barge of death.
4층이 중요해. 4층이. 4층에 지금 페이스로 가면 한 그냥 단순히 봤을 때 한 층당 3분 걸리죠? 이거 왜 안 썼냐? 오케이.
Phew. All right, Lord Zeus.
에이, 체력 먹어. 금방 깨고 얘네 잡고 나면 그 다음 휘두르기 준비.
Stay dead next time. What else we got?
마지막 RS 공격 특공 마법 공격 데미지 증가. 그거 두 개. 그거 하나. 돌진 찌르기 데미지 증가나 아니면 세 번 돌진 찌르기 그런 거 나오면 좋겠죠. 맵이 넓어서 안 좋아 지금.
So close.
이렇게
Hello, Lord Ares.
이제 슬슬 보스거든요. 마법은 여기 갑시다. 체력은 요 정도면 클리어를 해요. 그렇게 어려운 애들이 없어서.
Just what I need.
RS 일단 먹고 요거 합시다. 체력 먹고, 그러니까 적당히 먹으면서 가요. 아, 맞다. 지금 규약을 안 걸어놔서 <laughs> 예죠.
Wonderful to see you once again.
2층까진 규약을 거는 게 타임어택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맵이 좁아져서 맞는 거 신경 안 쓰고 게임한다고 생각하면 좀 더 빠르지. 왜 안 나오냐. 엄청 세죠? 아, 왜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나 그런데? <laughs> 너무 말랑말랑하잖아. 빨라야 12분에 깨질 거고, 엘리시움은 원래 대표적으로 좀 오래 걸리는 맵이라
Time for more heads.
Zeus, now is the time to strike.
뭐 원하는 대로 그렇게 빨리 끝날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오케이. 5분 58초. 2층이 시간이 제일 짧게 걸려요.
Reconstitute again.
스펙만 맞으면. 그래서 2분 한 20초 걸려서 민 거예요. 1층보다 2층이 더 빨라. 업그레이드는 계속하면서 올라갑시다. 조금 뭔가를 팔아서 시간을 단축해도 좋은데 지금은 다이달로스가 그냥 중요할 것 같아요. 다이달로스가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이거 카오스 갔다가 더 다이달로스 갑시다.
Let me have it.
그래도 스킵하는 게 낫지. 아예
All right then.
함정, 돌진거리 감소. 요 정도면 할만하지.
A surprise.
<laughs> 돌진거리 감소하니까 별로긴 하다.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So much for that.
고잖아. 다이달로스 갈게요. 제우스 먹고 싶은데 다이달로스에서 빨리 buff 받고 다른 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Worthless.
맵을 이쪽으로 이동하자. 오, 아파. 요게 좋겠죠. 지금 그런데 50% 줄어.
Sharpened.
이렇게 전투 안하고 상점 갔다가 올라갑시다.
Should help keep me going.
데미지 올라가는 건 환영하고 16%. 요거 하나 갑시다. 아, 이거는 전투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욕심! 야, 욕심 버려! 그거 욕심이야, 욕심! 보이드로 해가지고 빨리 처리하고 가면 그래도 더 빠르게 잡을 수도 있어요. 지금 또 어떻게 빨리 잡았죠?
Won't catch this soul, thanks.
돈을 굳이 챙겨갔어야 해?
I won't have it.
돌리고 포세이돈. 아, 진짜 이 욕심쟁이가 문제야. 욕심 부린다고 뭔가 이득도 없는데 말이지. 하나, 둘, 셋, 넷, 다! 하!
Over there. In the name of Hades. An exchange.
어차피 먹는 거면 좋은 거 먹자.
One of them's not going to like this.
아레스가 피곤하니까 아레스 먼저 먹고 갑시다. 죽어도 돼요.
Really, man?
He won't like this.
아, 그런데 왜 얘냐 하필. 피곤하게. 시드는 이렇게 끝이겠죠?
가자. 분수, 체력 넘기고 상점.
That's a relief.
얘 보스 바로 전방인 것 같은데 너무 적나라하게 있어서 긴가민가 했어요.
Pleasure doing business.
이렇게
The power of the sea.
고잖아. 이렇게 8분 12초.
Hey everyone, I'm back.
역시 12분 정도 걸릴 것 같아. 첫 방에 나와야 그 정도인 겁니다.
Not even a scratch.
미노타우루스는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You're next.
2패 오는데. <laughs> 그냥 막 갈겨.
That's all for today's show.
이렇게.
You shades enjoy yourselves.
여기에서는 시간 안 가죠.
Already made it that far, have you, boy?
마지막을 뭘 가야지 데미지가 좀 올라갈까? 마땅히 데미지 올라갈 만한 건 안 보이고요.
Do I still need these?
디프리 파티 있으니까 그냥 막 달리자.
What do I get?
<laughs> 체력으로 이어주는 거 많이 나오네. 아무리 빨리 돌아도 2분 30초는 걸려요. 한 방에. 근데 방이 2개 이상 나와버리면 망하는 거다. 엘리트 방부터 가서 찾을게요. 이건 진짜 운빨이에요, 운빨. 엘리트 방이 은혜가 없는 방들이.
Not yet.
하데스도 1분은 걸리는데, 아, 늦겠다 이건.
It's no use.
15초. 이건 빠를 수가 없다.
I can't.
여기 10초 만에 잡아도 안 돼.
It's that giant snake stone once again. Tasty, sort of.
뭐 저거 먹고 있어.
Can't do that.
너무 늦게 왔어. 방 하나만 덜 돌았어도 됐었는데 내가 방에 대한 욕심이 좀 많았다. 이게 벽에 부딪히면 데미지 들어가는 은혜가 있으면 요래도 시간이 충분한데 그런 은혜가 지금 없어요, 저한테. 돈 다 버리고 오고 있죠.
Found it fast this time.
오케이.
Now back to Cerberus. Maybe I should check the other passageways before I leave.
그냥 다이어. 은혜 안 먹어. 아, 이게
I can go.
얼마나 걸리려나? 1페를 1분 걸리고 2페를 30초에 잡아도 11분이 걸리네. 이번에 좀 망하긴 했어요.
One last bit of business to take care of, then.
제가 파크로 클래스를 걸은 것도 있고, 물론 그 차를 금방 깼긴 하지만 욕심 때문에 걸렸지.
No matter. Darkness.
아, 숨지 마!
Oh, get out!
Do you feel your blood beginning to boil?
왜 숨고 그러니?
Why don't you tell your loyal subjects to stay out of this?
니들도 빨리 죽어.
This easily achieved.
1페이즈
We're not finished.
그래도 생각보단 빨리 잡았는데
Enough.
Can't do that.
I have something for you.
죽어도 돼요. 시간 죽은 동안은 안 가니까.
That hurt.
You still resist.
자, 30초. 30초 10분 26초.
You. I shall keep coming back.
아, 그래도 이것도 원트치고는 잘했다.
The same as you. You win, boy.
원트에 10분 26초. 저는 사실 4층에서 운이 좋았어요.
By my father's name.
방 두 개만에 그 사타로스의 자루를 찾는 게 어디야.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카오스 방패가 역시 더 빠르죠. 여튼 영혼의 창. 갑자기 스피드런 하시는 분 한번 보니까 조금 빨리 달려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해봤어요. 그리고 운도 좋았어, 사실. 초반에 내가 좀 잘못한 거지. 나온 것들은 듀오도 빨리 떴고 해서 쉽게 잡았다. 그 말입니다. 다음.
오케이. 클리어.
Having ventured successfully much farther than before, the surface-seeking prince encounters setbacks far too hideous to be described.
죽는 거 보고 합시다.
Oh, damn it!
아, damn it. 딴, 딴, 딴.